안녕하세요 여러분, 톰입니다. 오늘 강의는 지난번 시간에 만든 프로젝트를 이용하여 C 언어의 기본 구조와 헤더 파일 그리고 소스 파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지난 시간에 만든 코드를 열어보겠습니다. 프로젝트를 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래처럼 프로젝트 또는 솔루션 열기를 선택하고 저장된 위치에 솔루션 파일을 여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직접 저장된 폴더로 가서 마이크로 Visual studio 솔루션이라는 파일을 찾아서 해당 파일을 마우스 클릭 후 연결 프로그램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일단 C 언어를 배우려면 헤더 파일과 소스 파일에 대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헤더 파일과 소스 파일을 구분하고 이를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만들기에는 사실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유는 헤더 파일과 소스 파일을 구분 개발하면 분할 개발이 가능하고 컴파일을 최적화하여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고 코드의 재사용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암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프로젝트를 실행하면서 하나씩 이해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냥 다음과 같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헤더 파일이란 함수를 선언하고 전역 변수를 선언하고 전처리기를 선언한다. 소스 파일은 이렇게 선언된 내용에 대한 함수를 정의하고 지역 변수를 사용하여 코드를 구현한다. 즉 소스 파일은 직접 코드를 구현하는 부분이고 헤더 파일은 선언하는 부분이라고 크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에 만든 소스 코드를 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맨 지난 시간에 연 소스 코드는 다음과 같이 아주 짧은 Hello World라는 창을 띄우는 약간의 아주 기본 프로젝트입니다. 우선 맨 윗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include stdio.h라고 있는데 이 #include라는 것은 전처리기라도 불리며 이 stdio.h라는 파일 정보를 해당 소스 코드에 포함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 stdio.h 파일을 열어보면 다음과 같이 수많은 코드들이 있는데 이 해당 코드를 요 내거 코드 위에 복사 붙여넣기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stdio.h라는 파일은 Standard In-Out Header라는 의미로 C 언어의 가장 기초가 되는 표준 입출력 함수입니다. 즉 printf라는 함수는 화면에 디스플레이하는 함수인데 이를 우리가 직접 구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C 언어에서 표준화로 구현해 놓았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io.h 파일을 포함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향후에 만든 헤더 파일 역시 나중에 이렇게 include를 통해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참고로 stdio h 파일 내부에는 아래와 같이 복잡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알 수 없고 굳이 현재 알아야 되는 부분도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 Main 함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ain 함수란 모든 C언어에서 가장 먼저 호출되는 곳입니다. 맨 위에 없더라도 제일 먼저 호출이 됩니다. 즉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일단 예제로 함수를 만들어 봤는데 이 sum 함수, sum print 함수, Main 함수가 있지만 제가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C언어는 절차 지향적인 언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시작되면 무조건 맨 처음 Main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ain 함수가 동작을 하는 것이고 함수의 시작과 끝은 모두 다 이렇게 대괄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함수 리턴은 타입별로 필요한데 이 타입이란 것은 나중에 변수를 배울 때 같이 배우겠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이 int라는 함수의 타입을 설정한다면 return 0라는 값이 필요하고 void라고 아무것도 반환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선언하면 아무런 리턴이 없습니다. 함수 호출 시에 함수별로 필요한 변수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뭔가 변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이 또한 함수 설명 부분에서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C 언어는 모든 문장과 끝에 세미콜론을 추가해야 됩니다. 단 함수 선언부와 함수 영역을 가리키는 이 대괄호 부분, 그리고 나중에 배울 반복문, 제어문 등의 조건식에서도 제외됩니다. 해당 부분은 반복문과 제어문에서 보겠습니다. 단 세미콜론이 있어야 할 곳에 세미콜론이 이렇게 없다면 다음과 같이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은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printf 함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Printf 함수는 표준 입출력 함수로 요 괄호 안에 있는 정보를 화면에 표시를 해줍니다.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 했던 Hello World를 출력할 때 요 Hello World가 화면에 출력되는 것처럼 요 괄호 안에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 부분에는 다양한 출력 형식이 존재하는데 자세한 것은 표준 입출력 강좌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주석입니다. 주석은 이렇게 사람만 알아볼 수 있도록 작성되는 것으로 컴파일할 때 이 해당 주석은 기계어로 변경하지 않고 컴퓨터가 알아먹지 않습니다. 모든 프로그램 언어에는 주석이 존재하며 이 주석에 사용되는 방식은 프로그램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C 언어에서는 총 두 가지 유형의 주석이 존재하는데 이렇게 슬래시가 두 개 있는 경우는 한 줄 주석, 그리고 슬래시 별, 별 슬래시로 되어 있는 부분은 영역 주석입니다. 즉 한 줄만 주석을 하고 싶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영역별로 주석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음과 같이 요 Hello World를 출력하는데 요 뒤에 세미콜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역만 주석으로 처리하고 나머지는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한 줄 주석을 사용하게 되면 이 뒤에도 다 세미콜론까지 다 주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역 주석을 포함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잘못된 주석은 다음에 내가 만든 코드를 봤을 때 어떤 내용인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잘못된 주석은 지양을 해야 됩니다. 컨트롤 시프트 슬래시를 이용하여 선택 영역 주석 및 설정 해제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int main부터 전부 다 드래그를 한 다음 컨트롤 시프트 슬래시를 누르게 되면 한 번에 주석이 설정이 되고, 또 마찬가지로 그 상태에서 다시 누르면 한 번에 주석이 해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에 대한 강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C 언어는 전처리기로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처리기에는 나중에 전처리기 자세한 강좌편에 듣겠지만 헤더 파일들을 포함할 수 있고 또한 여러가지 define 문도 포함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소스 파일과 헤더 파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소스 파일만 있는 경우에도 동작은 가능하나 헤더 파일만 있는 경우에는 동작이 불가능합니다. 즉, 아까 보셨던 메인 코드에 main.cpp는 동작이 가능하나 main.h라고 지정할 경우에는 컴퓨터가 main 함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동작이 불가능합니다. C 언어의 모든 시작은 메인 함수에 시작되며 모든 끝은 메인 함수에서 끝이 납니다. C 언어의 문장의 끝에는 세미콜론을 꼭 추가해야 합니다. 함수의 시작과 끝은 대괄호로 구분되며 printf는 표준 입출력 함수입니다. 주석은 컴파일러는 무시하지만 프로그래머가 내용을 확인하기에 남겨놓은 코멘트입니다. 이상 오늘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